시청자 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 이제 명절 연휴 하루만 더 하면 명절 연휴입니다. 그때 푹 쉬시고 주식은 내일까지는 봐야 되겠죠, 그죠? 어제 미증시가 좋아서 우리 장도 좋을 것이라고 예상은 했으나 별로 좋지 못했어요. 이제 뭐 여러 가지 요인들이 나오기는 했는데 그 중에 아마 이게 제일 큰 요인이지 싶어서 오늘 신문에서 한번 다뤄볼 생각입니다. 세상이요, 왜 인생이 왜 재밌는 줄 아세요? 인생이 왜 재밌느냐? 인생이 왜 스펙타클하냐? 왜 재밌고 왜 우리가 절대자인 하나님께 고개 숙일 수밖에 없느냐? 거기에 모든 해답은 당장 바로 앞을 정확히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인생이 그래서 재밌는 거예요. 내가 다 아는 것 같으면 인생이 재밌겠어요? 진짜 인생이 재미없지? 뭐 부자 되는 거 당연한 거고, 그죠? 다 앞길 다 아는데 뭐, 그죠? 그러니까 인생이 재밌는 이유는 당장 요 앞을 모르기 때문에. 근데 내 뒤에 백그라운드는 있으니까 즐거운 거예요. 그죠? 하나님 계시니까. 그죠? 그렇게 <laughs> 생각을 하시자고. 자, 첫 번째 기사 봅시다. 빚 355조 원 헝다그룹입니다. 헝다그룹 파산위기, 중국판 리먼브라더스 사태 터지나. 이게 터지면 중국의 건설사, 은행 줄도산 가능성입니다. 자, 여기 이거는 이 기사 때문에 오늘 시장이 전반적으로 좋지 않았다고 봐야 되는데, 글쎄요, 요거는 기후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왜? 첫 번째, 미국과 중국이 경제 패권을 가지고 지금 다투고 있어요. 어쨌든 야! 그럼 서로 지금 막 싸우고 있죠. 근데 요렇게 헝다그룹 파산 위기가 되고 건설사, 은행사 줄도산이 나면 중국의 대외 신용도가 하락을 합니다. 쭉쭉쭉 쭉 내려오겠죠. 그죠? 그럼 중국이 가만히 있느냐? 중국이 자본주의 국가면 가만히 있을 수밖에 없겠죠. 이것도 시장 논리에 맡겨야 되니까. 근데 이게 지금 자본주의에서도 이런 일도 쉽게 처리를 못해요. 왜? 자본주의도 수정 자본주의니까.
그죠? 근데 중국은 어디까지나 공산주의입니다. 아직 중국이 뭐 개방했다고 자본주의 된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요것도 수정공산주의죠. 일부 자본주의를 인정은 했지만 뿌리는 공산주의에 두고 있는 거고, 미국은 일부 수정은 했지만 뿌리는 자본주의인 거고. 그죠? 그거잖아. 근데 중국이 지금 그 상황에서, 그것도 한참 미중 분쟁의 상황에서 이 대외 신용도, 즉 경제 패권을 다루고 있는 상황에서 대외 신용도를 급격하게 하락할 수 있는 이거를 그냥 내버려 둘 것이다 라고 보는 것은 기우입니다. 제 생각이 그래요. 왜? 과한 의견이라니요. 과한 의견. 우리가 흔히 이제 수정 자본주의, 수정 공산주의, 뭐 네오막시즘 이런 얘기들을, 사상적인 얘기들을 많이 해요. 근데 여기에 가장 이 사상적 근거들의 여기 왜 변화의 수정과 수정, 네오가 왜 들어갔느냐? 뭐 때문에 들어갔어요? 뭐 때문에? 공통점 딱 하나예요. 공통점 뭐예요? 머니지. MONEY, money잖아요. 돈 때문에 수정 자본주의가 된 거예요. 너무 한쪽으로 부가 치우쳐지는 걸 막기 위해서 수정 자본주의. 돈이 한쪽으로 치우쳐지는 걸 막기 위해서 등장한 게 수정 자본주의. 야, 이게 돈이 이게 너무 안 된다 보니까 국가 경쟁력이 떨어진다고 해서 만들어진 게 수정공산주의. 그 어느 정도 사유재산 인정하자, 더 머니, 돈 인정하자 이래갖고 만들어진 게 수정공산주의. 네오막시즘 역시 마찬가지예요. 그죠? petit 부르주아, 간접적 노동 착취, petit 부르주아, 부르주아, 직접적 노동 착취, 이 계급의 어느 정도 일부를 인정하고 들어가는 게 뭐냐? 네오막시즘이에요. 그게 뭐냐? 돈 때문이에요. 근데 그거를 쉽게 여기서 얘가 파산하도록 내버려두고 대외 신용도를 하락시킨다? 조금은 너무 갔어요. 무리 있는 의견입니다. 그럼 조정이 깊지 않을 것이다. 이걸로 당분간의 조정은 나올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깊은 조정은 없을 것이다 라고 봐요. 아시겠죠? 너무 걱정하는 건 좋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너무 근거 없는 비관론이에요. 근거 없는 낙관론도 위험하지만 더 위험한 건 근거 없는 비관론입니다. 여러분, 제가 항상 드리는 얘기 중에 하나가 있어요. 투자하지 않으면 수익도 없다. 투자를 안 하는데 수익이 어떻게 있어요? 그죠? 가만히 있는데. 뭐 우리가 이제 그 기독교에서도 열문화 얘기를 하죠. 그 열문화를 가지고 장사를 잘해서 이윤을 많이 남기는 자. 하나님 그걸 원하셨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돈 장사가 아니라 사람 장사에 대한 얘기고. 그죠? 그러니까 이게, 자, 비관론의 대표적인 주자, 루비니 교수잖아요. 이 사람은 아직도 학자예요. 돈은 많이 벌었을지 모르겠지만 학자로서 번 거예요. 이론으로서 번 겁니다. 대표적인 긍정론자 워렌 버핏이죠. 자, 여기서 질문. 여러분은 워렌 버핏이 되고 싶으세요? 루비니가 되고 싶으세요? 예, 정답은 이미 나와 있습니다. 긍정론으로 보세요. 아시겠죠? 딱! 끝!